그러니까 이 주인이 무시받는 사람들을 다 거리거리 가면서 다 데리고, 거지라도 막 다 데리고 오라라고. 그러면 이게 결국은 사도행전 마지막에 보게 되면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결국 사회적으로 무시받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온전하게 우리가 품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오늘 총회 선교주일인데 <clears throat> 선교에 대한 그런 의미도 내포되어져 있는 거죠. 이번 토요일 날 이제 전주 금암교회에서 우리 교회 이제 두 번째로 2년차 와서 말잔치를 하게 됩니다. 플랜카드 물론 두 개 붙여놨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이렇게 <clears throat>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초대해서 그런 분들에게 또 이렇게 전도를 할 수 있는 전주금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지 않습니까? 전주 금암교회를 통해 가지고. 작년에도 보니까 금암교회가 상당히 그 실력이 있더라고요. 어떤 뮤지컬도 하고 볼거리도 있고, 그리고 백숙도 작년에 보니까 아주 삼계탕도 맛있었는데, 하여튼 그래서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하나님께서 금암교회를 통해서 지금 우리 교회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잔치를 잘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전도 문을 열어나가는데, 선교를 해나가는데 우리 모두가 잘 낙오 없이 다들 쓰임받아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오늘 이 말씀으로 <clears throat> 바로 이 십자가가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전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바로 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clears throat> 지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clears throat> 더욱더 새기면서 한 주간도 평안하고 하나님께 <clears throat> 쓰임받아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지만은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호세아서 2장은 살펴보지 못했지만 고린도전서 1장을 중심으로 누가복음 14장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주여, 주여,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전한다. 그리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다라고 하는 이 사도 바울의 안목, 이 통찰, 이것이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삶들 속에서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증언해 나가는데, 삶으로 증언해 나가는데 우리가 쓰임받아 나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주의 제단과 우리 교우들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특별히 토요일 좋은 날씨 허락해 주시고 마을 분들 많이 참석하시고 또 감동이 일어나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전도의 문도 열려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